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재혼을 하고 다시 이혼을 하는 이유, 혹은 재혼을 위해서 만남을 갖다가 다시 헤어지는 이유, 이런 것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모호하고 또 관련적이고 실체가 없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헤어지게 되는 이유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세가 60대, 70대, 심지어 80대 이렇게 오랫동안 전혀 다른 환경에서 이렇게 살아오다가 또 사별이나 이혼을 이유로 또 다른 이유로 홀로 이렇게 계시다가 새로운 사람을 맞이한다는 것, 새로운 사람과 함께 산다는 것, 이것은 전혀 또 다른 세계의 어떤 삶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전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때로는 시행착오도 겪고 또 더 나아가서 좀 안타깝게 헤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도 흔히들 있습니다. 이 사람을 만나는 것, 이것을 하나의 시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비즈니스로 이렇게 또 간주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저는 일정 부분 이것에 동의를 합니다. 어떤 전략이라든지 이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아무런 생각 없이 내가 그냥 최선을 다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접근해서는 이 재혼 진입 단계에서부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또 설령 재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생활이 순탄치 않다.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이렇게 헤어지게 되는 이유 첫 번째, 저는 이 가족관계의 어려움을 꼽고 싶습니다. 이 재혼을 이제 연세가 드셔서 재혼을 하시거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본인도 가족, 자녀가 있고 상대 배우자도 자녀가 있기 마련인데요. 또 부모님이 좀 건강하셔가지고 오래 사시는 분은 또 부모님도 모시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본인들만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족 간의 관계가 이게 또 엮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던 내용이 있지만 여기 경상도 지방에 사는 60대 후반의 여성인데 3년 넘게 남자분하고 동거를 해오다가 근래에 헤어졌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자질구레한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상대 남자의 딸과의 관계가 굉장히 어려웠다. 예, 딸과의 이 관계 설정이 어려웠다. 이런 하소연을 하신 여성이 있었습니다. 예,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이 3년 동안 이 동거를 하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물론 뭐 어려움도 있고 고비도 있었지만 이 잘 극복하고 잘 지내왔는데, 근래에 들어서 딸이 이 두 사람이 사는 집에 출입하는 것이 잦아지고 또 본인을 보는 시각이라든지 또 시선이 곱지 않고 아마 이 나중에 그 배우자의 뭐 재산 문제 이런 거를 걱정해서 그런지 몰라도 두 사람 사이를 굉장히 이렇게 이간질하고 방해하는 그런 행동들이 많아졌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결국 근래에 이분은 짐을 싸서 집에서 나와서 따로 이렇게 생활을 하고 계신 여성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가족관계의 어려움이 상당히 큰 이유가 된다. 또 이뿐만 아니라 여성분이 친정 어머니를 모시고 있다, 친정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 이런 경우에 애초에 재혼으로 진입하는 자체가 어렵습니다. 예, 부모를 모시고 있는 배우자를 선뜻 이렇게 만나려고 하지 않으려는 그런 경향이 뭐 이 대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을 받아들이고 또 자녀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받아들이고 설령 재혼까지 성공을 했다 하더라도 나중에 여러 가지 뭐 재산 문제라든지 또 생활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사소한 문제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나중에 큰 문제로 이렇게 발전하게 되고, 예, 이런 예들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는 가족관계의 어려움, 이것을 헤어지는 이유로 꼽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신뢰관계가 허물어지는 겁니다. 예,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은 처음에 만났을 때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해서인지 아니면은 좀 빨리 혼자 있는 이 솔로를 탈출하고 싶어서인지 몰라도 자기 자신의 어떤 이 스펙 같은 것을 가장해 가지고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이런 경우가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그저께도 제가 이런 여성분한테 전화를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 여성분은 한 1년 전쯤에 저하고 한번 통화를 하신 분인데, 그때는 사별이라고 하셔서 60대 초반의 여성인데 사별이라고 하셔서 제가 그 메모를 사별로 이렇게 표기를 해 두었는데, 요전 앞에 전화할 때는 또 이혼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서 이혼보다는 이 사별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사별로 이렇게 그때 당시는 말씀을 했다고 그럽니다. 예, 이거 외에도 뭐 학력을 부풀린다거나 또 재산 규모를 부풀리거나 왜곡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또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신체적인 핸디캡 이런 것도 숨기거나 또 때에 따라서는 뭐 부풀리거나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도 좀 부풀려서 얘기한다거나 신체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도 실제로 저한테 얘기할 때는 뭐 170 이렇게 말씀하시는 남성분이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여성분을 만나가지고 보면은 뭐 165도 안 되게 보인다 이렇게 하소연하는 여성들도 있었는데요. 애초에 이렇게 뭐 거짓말이랄까, 예, 이것도 뭐 거짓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다 거짓말이죠. 예, 이런 거짓을 가지고 거짓된 정보를 가지고 예, 연애 시장에서 이 접근을 하려고 하는 이런 이 사연자분들, 저는 이 성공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무슨 핸디캡, 학력이다, 무슨 재산이다, 심지어 나이 같은 것도 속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상대 배우자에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예, 거기에 따른 이해와 양해를 구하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장점을 크게 이렇게 부각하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야지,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고 속인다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재혼을 한다든지 또 오래 만남을 지속하면은 결국 이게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세상에 비밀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이 결과가 초래될 수 있으니까 과거하고 다릅니다. 과거에는 뭐 좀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살다 보면 다 묻히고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거짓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뭐 이런 예는 너무 많이 이렇게 제가 접하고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근래에도 이런 게 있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60대 여성분이었는데, 60대가 아니고 이분은 50대 후반의 여성이었는데, 호남 지방에 계신 남성분, 60대 남성분인데, 오랫동안 좀 만나고 이 대화도 하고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전화로 이렇게 대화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분이 여성에게 호감을 느껴서 무슨 선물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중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이 여성이 호남 지방 그 남자분을 만나러 갔었는데요. 처음에 이제 얘기할 때는 아파트에 입주한다, 입주권을 가지고 입주를 한다, 또 뭐 전원주택도 하나 있고, 뭐 밭도 뭐 큰 밭이 있고 논도 뭐 몇천 평 있고 이렇게 근사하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여성이 실제로 그 마을에 가서 확인한 것은 아파트 입주하는 아파트 근처에 가가지고 구경을 시켜줬지만 실제로 무슨 아파트 분양권이라든지 서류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 또 집도 마찬가지고 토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신뢰가 안 갔기 때문에 뭐 서류를 이렇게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그런데 정작 이 남성은 아무것도 확인을 시켜주지 않고 이 화를 내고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면서 좀 안하무인식으로 이렇게 여성을 대하는, 이런 문제가 이제 있어서 여성은 이 남성하고 결국은 이 관계를 정리를 하고, 저한테 이런 무슨 경험담이랄까 이런 것을 공유를 해 주셨는데요. 이런 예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이 진실되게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또 좀 핸디캡이 있다고 해서 나이가 60, 70, 80 이렇게 되신 분들이 그것을 크게 문제를 삼을까 하는 저는 생각도 듭니다. 오히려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자기 자신의 핸디캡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은 거기에서 좀 더 점수를 많이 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서 이런 신뢰관계가 무너지는 것, 이게 헤어지는 두 번째 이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이런 호소를 하는 여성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이 가사일의 증가, 또 살림 부담의 증가, 이것을 꼽고 싶은데 이 여성분에게 해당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60년, 70년, 80년 뭐 사별하고 이혼하고 또 어떤 이유로 혼자 이렇게 지내시다가 새로운 분을 맞이해 가지고 합가를 해서 산다라는 것, 완전히 그 삶의 어떤 패러다임과 또 이 생활의 어떤 패턴이라든가 이 루틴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실제로 이 여성분들은 가사일이 증가하는 이런 부담에 대해서 헤어지는 이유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뭐 적지 않이 이렇게 계셨습니다. 요즘 앞에도 70대 여성분인데요.
남성분하고 만나가지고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지만 함께 이렇게 지내고 계신 분이었는데, 초혼 때와는 달리 재혼은 좀 다릅니다. 다 은퇴를 하시거나 이렇게 했기 때문에 거의 24시간 이렇게 붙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하루 세 끼, 이 팔자에도 없는 하루 세 끼를 차려줘야 되는, 이런 일이 또 생기게 되고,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났는데 이 남자한테 밥을 차리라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그런 노릇이고, 이런 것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빨래도 늘어나게 되고, 또 혼자 있을 때는 대충 청소도 이렇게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해도 누가 흉볼 사람도 없고, 뭐 크게 찾아올 사람도 없으니까 큰 문제가 안 됐었는데, 한 사람이 이제 또 생기게 되면은 청소도 가볍게 할 수 없고, 이렇게 가사일에 따른 노동의 증가 이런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한다. 네 번째는 취미생활이 안 맞아서 헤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래에도 제가 이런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이제 같이 살던 분은 아니고 제가 소개를 드린 분인데, 남자는 60대 중반, 여성은 60대 후반의 여성이었습니다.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소개를 드렸는데 다른 이유는 다 차치하고 남자분에게서 전화가 왔는데요. 여성분이 이 고관절 수술 같은 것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남성분은 이 스포츠 같은 것을 굉장히 즐기는 남성이었는데, 주로 야외 활동 같은 거 이런 것을 상당히 지금도 왕성하게 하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산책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했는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여성의 어떤 배경이라든가 이런 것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함께 산책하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부담스러워 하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더 이상 만남을 이어가기가 좀 어렵겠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셨다고 그럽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취미생활 같은 게 잘 맞지 않는 경우에는 만남을 지속하거나 또 설령 이렇게 재혼이나 합가를 하더라도 순탄치 않다. 이런 뭐 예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한 달 전쯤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유가 없습니다. 헤어지는 이유가 없다. 제목을 이렇게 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남성은 인천에 계신 분이었고 여성분은 서울에 계신 분이었는데요. 만남의 조건으로 여성이 합가를 하는 조건으로 여성이 이런 요구를 했다 그럽니다. 전원주택에 살고 싶다. 예, 전원주택을 구해서 살 수 있다면 합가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인천 강화도 쪽에 전원주택을 구했다고 그럽니다. 남자가 조금 무리를 해서 이 전원주택을 산 거는 아니고 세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하고 합가를 해서 한 3개월 정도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여성이 가출을 했다 그럽니다. 아무 이유도 없고 무슨 싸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슨 특별한 무슨 헤어질 만한 그런 계기라든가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것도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연락도 없고 하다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여성에게 전화가 와서 언니 집에 잠시 머물러야 되겠다, 언니와 함께 생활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너무 이 만남이랄까 이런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좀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 예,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뭐 이유가 없다라는 게 제가 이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굳이 이유를 달자면은 이 무책임한 것, 예, 어떻게 전원주택에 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전원주택도 구해주고 함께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살다가 말도 없이 가출을 해가지고 느닷없이 아무 이유도 없이 아무 설명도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예, 이것은 너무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재혼, 특히 뭐 혼인신고를 안 하고 같이 산다든지 만남을 가지는 데 있어 가지고 이 만남 자체를 너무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닌가. 저는 틀림없이 이러한 어떤 경향도 이 재혼 시장에 뚜렷한 하나의 현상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섯 번째는 이 비매너, 사소한 행동의 뭐 작은 실수, 뭐 이렇게 제목을 달아야 할 것 같는데요. 우리 남자 여러분들, 사실은 이 평소에 하던 가벼운 이런 행동이라든가 말 같은 게 여성의 입장에서는 큰 마음의 상처와 또 헤어지게 될 만한 그런 이유가 된다라는 거, 예, 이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경상도 쪽의 남자분인데 여성분이 이 경기도인가 서울인지 모르겠습니다. 수도권에 계신 여성인데 60대, 두 분 다 60대 분이셨는데 이 여성이 경상도 남자를 좀 좋아한다 뭐 이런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화가 잘 통해가지고 남자가 살고 있는 이 시골 마을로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큰 이 실망을 했던 게 다른 게 아니고 무슨 대접을 잘 못했다, 이 구경을 잘 못 시켜줬다, 뭐 이 얘기했던 거하고 다르다, 이런 게 아니고 남자가 여자를 맞이해 가지고 함께 마을도 둘러보고 이렇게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다가 이 소피가 좀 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좀 여자가 옆에 있을 때는 어디 좀 이 불편하더라도 화장실을 찾아서 이렇게 소피를 보고 해야 되는데, 그냥 평소에 하던 습관대로 바로 저기 논두렁 같은 데 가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소변을 보는 이런 장면을 보고 여성이 거기에서 정말 실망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정말 뭐 그 여성분 이 표현으로는 확 깬다라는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예, 이것뿐만 아닙니다. 또 뭐 어떤 여성은 남자하고 차를 타고 가는데 남자가 똥이 마렵다 해가지고 이 차를 급하게 세우라고 해서 똥이 마렵다라는 이런 표현을 듣고, 아, 이 남자한테 너무 실망이 돼가지고 못 만나겠다, 이렇게 호소하는 여성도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무슨 대학원도 나오고 학력도 좋은 분이었는데요. 무슨 또 이 방귀를 낀다, 예, 스스럼 없이 방귀를 낀다. 근데 저는 솔직히 뭐 제 입장에서는 뭐 똥이 마렵다, 방귀를 끼고 싶으면 낀다, 이 소피가 마려우면은 논두렁에서 본다. 도대체 이런 것 때문에 왜 헤어지게 되는지 저는 뭐 개인적으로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 남성 여러분들, 이런 게 이 여자는 이게 복잡합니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예, 이런 여자의 심리를 아셔야 됩니다. 단순한 이 행동의 작은 실수를 통해 가지고 헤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예, 그것도 재혼이나 뭐 합가를 한 상태에서도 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특히 이 생리적인 어떤 이런 현상이라든가 이런 것은 직접적으로 대어놓고 여자에게 바로 얘기를 한다든지 그 해소를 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것은 굉장히 신중하게 이렇게 고려를 해야 한다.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헤어지게 되는 이유, 뭐니 뭐니 해도 이 잠자리 문제 같습니다. 이 잠자리 문제 때문에 헤어지게 되는 그런 예, 이런 게 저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초혼 못지않게 재혼에 있어 가지고도 연세가 60, 70, 80 넘어서도 이 잠자리 코드가 맞지 않아서 헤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잠자리 문제 때문에 헤어지게 됐다라고 이렇게 호소하는 남성분도 계셨고 여성분도 제법 많이 계셨습니다. 근래에도 이런 분이 계셨는데요.
60대, 이분은 여성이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인데, 여성은 60대 후반, 남성은 60대 중반 이렇게 해서 홍동심TV에서 소개를 해서 만났는데 몇 달을 이렇게 만난 것 같습니다. 만났는데 이 잠자리 시도가 여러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 여성 쪽에서 굉장히 힘들어 했다고 그럽니다. 남자분에게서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요. 만날 때마다 이 잠자리 시도가 있을 때마다 여성 쪽에서 어려움을 호소를 하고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가 어려웠다. 그래서 결국은 여성 쪽에서 남자가 감당이 안 돼서 이 만남을 지속하지 못하겠다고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여성도 마찬가지고 남성 입장에서도 실제로 이 관계가 지속되기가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잠자리 코드라는 게 이런 경우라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 다 이 공이 잠자리에 특별히 관심도 없고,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이런 경우라면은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한쪽에서는 간절히 원하는데 한쪽에서는 응해줄 수 없는 그런 입장이라면 이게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나이가 심지어 70, 80, 90이 되었어도 잠자리가 가능하고 욕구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이 있습니다. 결코 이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 가지고 성기능이 퇴색한다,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물론 육체적으로 조금은 퇴색할 수 있지만 또 여전히 잠자리가 가능하고 또 정신적으로도 호기심이 왕성한, 나이가 드셨어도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잠자리 코드, 이것도 잘 맞지 않으면은 헤어지게 되는 큰 이유가 될 수 있다. 오늘은 초혼이 아니라 이 재혼을 위해서 만남을 갖고 계신 분들, 또 합가나 재혼을 하신 분들이 왜 헤어지게 되는지, 이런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실예를 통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연세가 이렇게 되셨지만 즐겁게 사시고, 또 이런 만남과 이런 로맨스 같은 거 저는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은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사회생활도 적극적으로 하시고, 즐거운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